안녕하세요. 신정호입니다. 다른 생각이 변화를 만듭니다. 오늘의 다른 생각은 서로 연결된 세상이라는 주제입니다. 과연 어떤 다른 생각이 담겨 있는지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미세먼지 때문에 고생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공기청정기도 놓고 마스크도 쓰고 하는 등의 노력을 하고 있죠. 그리고 이와 아울러서 많은 이들이 미세먼지의 주 발원지로 의심되는 사막 지역에다가 나무를 심기 위한 다양한 노력도 기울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개인들이 사막에 나무를 심는 데 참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지, 아니면 어떤 방법으로 동참할 수 있을지 그 방법을 모르기 때문에 참여를 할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하면 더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나무 심기 활동에 동참하게 할 수 있을까요? 우리나라의 사회적 기업인 트리플래닛은 아주 기발한 방법으로 많은 이들이 나무 심기에 동참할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그들의 홈페이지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우리가 하는 일은 세상 모든 사람들이 나무를 심을 수 있는 방법을 만드는 일이라고 합니다. 그들이 강구한 방법 중에 하나는 무엇이냐면 바로 모바일 게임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게임에 참여한 이들이 게임 속에서 아기 나무를 심고 물을 주어서 자라게 하면 실제로 사막에 실제 나무가 심어지게 하는 것이죠. 그에 소요되는 비용은 게임 화면에 노출되는 광고와 아이템의 판매 대금으로 충당한다고 합니다. 이 게임을 통해서 115만 명 이상의 사람들이 47만 그루 이상의 나무를 심어 숲을 조성하였다고 합니다. 가상세계와 현실세계를 이어주는 즐거운 게임을 통해서 실제로는 가지 못하는 사막에 나무를 심을 수 있는 활동을 하도록 도와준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AI 생명에서는 모바일 앱을 통해서 측정한 걸음수가 많을수록 할인해주는 보험 상품을 선보이기도 했습니다. 비슷하게 모바일 게임인 레알팜은 게임으로 농작물을 키워내면 실제로 식탁에 내가 키운 작물이 올라올 수 있는 서비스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서로 다른 세상을 연결시켜 하나처럼 만들면 더 많은 사람들이 참여할 수 있고 신선하고 재미있는 경험을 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서로 다른 세상을 연결하고 싶으신가요? 멀리 떨어져 있지만 함께 있는 것처럼 무언가를 같이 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저희가 준비한 다른 영상을 한번 보시면서 과연 나만의 연결된 세상은 어떤 것인지 꼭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더 재미있는 다른 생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